전혜진 씨가 연기한 이제 역할이 마약 브로커 춘배잖아요.
나도 죽일 거고 너도 죽일 거야. 선택은 네가 한 거잖아. 아니야?
근데 이 춘배는 마약 브로커이기도 하지만 이 정한수, 이성민의 정보원이란 말이에요. 흔히 말하는 끄나풀. 자신을 감옥에 보낸, 그래서 3년을 감방 생활을 하게 한 어떤 남자를 죽이고 싶어해요. 근데 참 머리 잘 썼다고 해야 되나 이걸? 이성민을 잠깐 속여가지고 이 경찰총으로 그 조두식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성민은 놀란 사이에 막 빨리 차를 몰라면서 이 총으로 협박해가지고 이 이성민한테 막 과속운전을 하게 해요. 근데 사실 이성민이 보면 얼떨결에 총은 뺏겼고 걔가 훔쳐간 거고 이 춘배가. 그리고 막 총으로 협박하는데 어떻게 과속운전 막 운전 안 하겠어요. 근데 이렇게 협박당해서 한 행동도 처벌받나요?
그게 처벌이 안 됩니다.
아,
보통 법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적법행위를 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상태에서 불법행위를 했던 부분에 대해서 처벌하는 거지 적법행위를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처벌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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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범죄가 되려고 하면 구속요건에 해당되고 위법성이 있고 책임이 있어야 되는데 구속요건, 예를 들어 사람을 살해했다.
네, 네,
그러면 구속요건에 해당됩니다. 근데 이게 정당방위나 긴급피난이나 이런 거에 해당된다라 하면은 위법성이 조각돼서 처벌이 안 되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위법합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책임이 조각되는 사유가 형사 미성년자라든지 기대 불가능해야 돼.
음,
적법행위가 기대 불가능해야 되는데 이렇게 협박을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 생명이 소중한데 나 이거 못하겠다, 적법하게 행동하겠다 하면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럴 때는 적법행위를 기대할 수 없잖아요.
음, 그쵸. 맞아. 음,
이게 이제 법에 기재되어 있는 것은 강요된 행위라고 기재되어 있지만은 규정되어 있지만은 이게 적법행위가 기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처벌되지 않는다라고 규정되어 있는 책임 조각 사유 중에 하나로 강요된 행위로서 처벌이 안 됩니다.
음, 네, 음, 아하.
난 가끔 네가 악당인지 경찰인지 헷갈린다니까. 어쩌다 이렇게 됐니?
선택은 네가 한 거잖아.
알아. 그냥 일이 꼬인 거지.
그럼 또 이건요? 아니, 이 이성민이 이 유재명 아무리 라이벌이고 경쟁 관계라고 하지만 총을 쏘려고 해요. 제가 보기에는 진짜 쏘려고 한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실탄이 없었죠. 그래도 굉장히 이 유재명은 위협을 받았어요.
이거는 죄가 안 되나요?
당연히 죄가 됩니다.
아,
보통 이제 어떤 범죄를 저지르려고 하다가 범죄를 완성시키지 못하는 것을 미수라고 그래요.
미수.
완성을 시키면은 기수라고 말을 하고, 제가 물건을 훔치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이 나타나서 훔치지 못했다.
기수. 음,
예를 들어서 또 사람을 살해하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이 나타나니까 한두 번 찌르다가 멈췄다라든지 총을 겨눴다가 멈췄다라든지 하면 이걸 미수라고 합니다.
음, 네. 미수.
그러니까 미수라고 하는데 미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장애미수, 중지미수, 불능미수가 있는데, 장애미수는 뭔가 범죄를 물건 훔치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이 와서 훔치지 못했다.
음, 음,
사람을 뭐 이렇게 살해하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이 와서 방해해서 또 상대방이 반항해서 못했다.
음,
이게 장애가 있어서 뭔가를 못하는, 범죄 완성을 못한 게 장애미수이고, 중지미수는 물건을 훔치려다가 아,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돼?
음, 음.
반성이라든지 중간에 자의적으로 멈추는 게 중지미수.
어허. 음,
그리고 불능미수는 그 실행수단 또는 이제 대상의 착오로 인해서 결과 발생이 불가능한데 위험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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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는 불능미수라고 말합니다.
그럼 요번 경우가 불능미수?
이번 경우가 불능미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하. 사실 허윤 변호사랑 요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 장애미수, 중지미수, 불능미수. 근데 이 케이스에 정말 사례 딱 맞는 또 한 번 좋은 복습이 됐네요.
예. 살인죄의 불능미수로 볼 수가 있고, 물론 견해에 따라서는 이게 불능범이다.
음. 아. 음.
불능범 같은 경우는 처벌하지 않거든요. 근데 살인죄는 총을 겨눈 것만으로도 실행의 착수로 볼 수 있어서 또 위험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건 불능미수로 보는 게 맞을 수도 있는데, 이게 불능범으로 보는 견해에 따른다 하면은 이게 살인죄 예비 음모로는 또 처벌될 수가 있습니다.
음.
다른 범죄에는 예비 음모가 없는데 살인죄는 예비 음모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예비 음모라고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살인 예비 음모. 살인에는 예비 음모가 있다.
예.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 이 비스트에서 이조로 변호사 뭘 느끼셨나요?
그 영화 비스트의 제목처럼 연쇄살인마를 비스트로 지목한다라고 하면은 상관이 없겠지만은 그 내용 자체를 봐보면은 그 이성민 씨, 유재명 씨의 갈등 속에서 이제 먼저 승진하고자 하는 마음 또는 자기를 빨리 드러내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에 이제 가슴 속에 있는 비스트, 욕망, 그 야수성을 비스트라고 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면서 가끔 그 자기도 몰랐던 자기 자신을 발견할 때가 많고, 자기가 발견 못한 그거에 지배돼서 범죄를 저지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유행가의 가사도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라는 내용도 있잖아요.
음. <laughs> 네.
그런 것처럼 자기도 모르는 그 자기 안에 내면에 자기 자신이 많이 있는데, 보통 사회에서는 체력을 길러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마음 같은 경우를 수련하라고 단련시켜라라는 것은 별로 강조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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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모든 많은 일들, 대부분의 일들이 마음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사회 같은 경우는 외부적으로 보인 체력이라든지 외모에만 굉장히 집중을 하고 마음 수련 같은 경우를 등한시하는 면이 있는데 마음 수련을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쵸. 음.